수능완성 12강 빈칸 2번 문제입니다. Although 이 문장 별로 안 중요한 문장이랬어요. 그렇죠? 그 뒷문장이 훨씬 중요합니다. 내용을 흐름을 파악하는 데 뭐 잡을 수는 있겠지만, 사용할 수 있겠지만 뒷문장의 주절에 집중하시라고요. 자, listeners, 콘서트를 듣는 청자들은요, may experience, 아마 경험할 거래요. 요 부분 정도는 뭐 알아놓는 나쁠 필요는 없겠죠. A degree of arousal이니까 약간의 이제 소란 소동 같은 경우요. In common이니까 공통적인 자극을 얻어낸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노래 들으면 뭔가 자극이 생기겠죠. 그리고 즉 동격으로 다시 걸었네요. 아, 동격 아니구나. 이거 이제 주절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 way, 방법인데요. In which 음악이 나타내지는 방법은 makes, 만들어낸데 이거 도치 일어났어요. 목적어 도치는 다른 거 없이 기능 없이 목적격보 먼저 나오고 목적어 이렇게 나옵니다. 목적어가 길 때 뒤로 빼는 것 뿐이에요. 자, 뭐를 가능하게 만들어준다? A greater range of individual reactions니까요. 다양한 개인의 반응들을 만들어내줘요. Than can be expected니까 기대되어지는 것보다 다양한 반응이요. 그럼 여기까지 정리하면은 아마 답에 대한 혼동이 생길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요. 그래서 이게 조금은 어려운 문제라고 한 거예요. 보면 common보다는 a great range가 되는 거예요. 다양한 반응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everyone, 모든 사람이 is taking part in, 참여하고 있다면요. music, 음악인데 어떤 음악? which is familiar 정도의 특성은 기억하시는 게 좋겠죠. 그들에게 익숙한 음악을 들을 때는 다양한 반응이 나타나요. 그죠? 다시 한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하면 음악을 들을 때 공통의 반응이 있긴 하겠지만 친숙한 음악을 들으면 다양한 반응이 나타난다. 이해됐죠? 그래서 some research, 몇몇 연구가 indicates, 나타내고 있어요. that 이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There is some measure of agreement니까요. 동의에 대한 측정이 있다. 의역할게요. 즉 동의가 있다라는 거예요. Between listeners, 듣는 사람들에게 있어서요. 그쵸? About 뭐에 관한 이제 동의죠. Emotional significance니까요. 감정적 중요성인데요. Of particular musical works니까요. 특정 음악 작품들, 즉 노래에 대해서 감정적 중요성에 관한 듣는 사람 사이에 동의가 있대요. 여기도 뭐만 기억하면 돼요? 동의한다. 그쵸? 같은 공통의 반응이 나타난다더라. 그럼 지금도 이제 슬슬 헷갈리기 시작하는 게 맞아요. 어? 앞에는 공통적이긴 하지만 다양하다고 했는데 왜 여기서는 공통의 반응이지? 라고 나타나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쐐기를 박는 게 이 부분이에요. 뭐예요?
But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거 무슨 얘기예요? A, B, A, B의 전개 방식이잖아요. 그렇죠? 인 것 같지만 저거다. 인 것 같지만 저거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이 공통의 동의라는 것이 오직 어디에만 적용돼요? 대부분의 general features니까 가장 일반적인 특성에만, 노래의 특성에만 지금 토론되어지고 있는 in question이니까 궁금해하는, 토론되고 있는, 지금 다뤄지고 있는 노래의 일반적인 특성만 공통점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럼 달리 말하면 나머지는 똑같다, 다 다양하게 다르다. 다양하게 다르다 쪽으로 가고 싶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even 심지어 on the most public occasions니까요. 가장 일반적인 경우에서조차도요. I cannot be entirely sure. 나는 확신할 수 없다. 이 부분이 사실 글쓴이의 I를 쓴 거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를 확신할 수 없대요? That my neighbor is feeling exactly what I feel. 이웃이 내가 느끼는 정확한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는 확인할 길이 없다. 즉 공통적이다 아니면 다양하다. 다양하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음악에 대한 반응은 다양하다 쪽으로 계속 가고 싶은 거예요. 알겠죠? 이제 가볼게요. It is possible. 가주어 진주어겠네요. Though unlikely는 그냥 괄호 치면요. 불가능할 것, 아, unlikely 있을 것 같진 않겠지만 정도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없을 것 같지만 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뭐가 가능하다? 가주어 진주어니까 뭐가 가능해요? He's laughing at funerals니까요. 장례식장에서 웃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왜? 반응은 다양하니까 사람들은요. 그렇죠? 그리고 sneering 비웃고 있을 수도 있어요. coronations니까요. 대관식 있죠. 그래서 그 대관식에서도 비웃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되게 경건한 곳인데요. 또 뭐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feeling malice니까 악의를 느끼는 경우도 있어요. 나쁜 감정을 품을 수도 있는데 결혼식에서조차요. 다양하니까요, 반응은요. 그렇죠? 그래서 at the end of an orchestral concert니까 오케스트라 콘서트의 막바지인데요. of music, 음악이죠. 그리고 음악의 오케스트라는 어떤 음악이에요? has no external reference니까요. 외부로 드러나는 참조가 없다는 건 판단의 근거가 애매모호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판단의 근거가 애매모호한 콘서트 막바지에서는요. 가주어 진주어죠. 역시나 또 뭐 하는 게 더 어렵다? 진주어 여기죠. 확신을 갖기가 어려워요. 여기도 역시 다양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죠? Sure of what other members, 다른 구성원들이 of the audience, 청중의 구성원들이 what they are feeling, what 무엇을 느끼는지를 확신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우리는 아마도 모두 박수를 칠 거래요. enthusiastically니까요. 열정적으로 박수를 치겠지만 I cannot be certain. 뭐를 확신할 수 없다. 답은 we are sharing the same experience. 똑같은 경험을 한다라고 확신할 수 없다. 2번이 답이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